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목요일 하나님의 말씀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읽어드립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결코 세상 사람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그것에 대해서 십팔 절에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라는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이 그것을 명백히 밝히고 있습니다. 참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단순 논리인 것 같지만은 거기에는 엄청난 희생과 하나님의 사랑이 배려가 들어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밥상을 다 차려놓고 숟가락을 들기만 해서 밥을 떠먹으면 되는 것처럼 구원에 관한 모든 그런 속죄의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를 다 예수님께서 이행해 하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가지고 공생애 삼 년의 그 고난과 고통의 세월, 겟세마니의 겟세마네 동산의 그 피땀 흘린 기도, 십자가에 여섯 시간 어, 물과 피를 쏟으시고 피를 말리는 그 고통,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버리시나이까 라고 절규하셨던 그 주님 말씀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죄인으로 인해서 버림당했던 그 처절한 고독, 오늘 엄청난 희생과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단순한 그런 믿음의 조건 속에는 이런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뭐 예수님을 보내서 불로 세상을 태우고 뭐 그런 게 아닙니다. 바로 엄청난 희생과 사랑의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의 사랑을 믿을 때에는 구원이 되지만은 믿지 않을 때는 어, 인간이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없으므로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양복에다가 김치 국물을 흘렸다. 와이셔츠, 하얀 와이셔츠에다가 김치 국물을 흘렸다. 그러면 뭐 이것이 그냥 물로 지는 것이 아니고 뭐 일반 세제로서 그런 김치 국물 자국이 깨끗이 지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잘은 모르지만 특수 세제를 풀어야 어, 이런 그 붉은 김치 자국이 지워지는 것처럼 오늘 우리 영혼이 주홍같이 붉은 죄, 묵과 같이 검은 그 죄의 자국을 어, 뭘 가지고 지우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산속에 들어가서 고행을 하고 여러 가지 금욕을 하면서 인간의 어떤 그 욕심을 없애기 위해서 자학을 하게 되고 금식을 하게 되고 고통을 가지게 됩니다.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인간의 죄 자체가 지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창조자 하나님께서 죄 사함의 원리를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까? 피가 흘리지 않고는 인간의 죄가 사해질 수가 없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많은 짐승의 피를 흘렸습니다. 양과 소와 어, 많은 짐승의 피를 흘렸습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는 하나님의 창조자 하나님의 죄사함의 원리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에 어, 율법을 쫓아서 많은 짐승의 피를 흘렸습니다마는 실질적으로 그 짐승의 피가 인간의 죄를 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짐승의 피가 인간의 죄를 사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다음에 오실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적인 역할로서 갈보리 언덕 예수의 속죄의 능력을 시사해주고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어린 양으로서 이 땅에 오셨죠. 세례, 세례 요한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보라, 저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속죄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어서 살을 찢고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만이 인간의 죄를 사하게 되고 구원을 주게 된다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게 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최고의 은혜인데, 믿게 되면 구원이요, 믿지 않으면 정죄요 심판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완성시켜 놓고 그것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주시게 되는 이거 최고의 사랑이고 최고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십팔 절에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십구 절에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자, 예수 그리스도는 빛으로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실을 믿지 아니하게 되는 근본적인 그 원인이 오늘 인간이 타락해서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어둠이 뭐, 뭐, 뭘 상징하는 것입니까? 타락한 죄악의 속성. 어, 오늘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고 먹은 이후로 인간의 속성이 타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칼빈의 어, 교리에 의하게 되면은 전적 타락을 해서 어, 인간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의지도 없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예, 어둠 속에 갇히게 되니까 빛 대신 하나님의 말씀, 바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어, 어두움의 세상의 쾌락과 어, 여러 가지 어, 정욕과 이런 어떤 속성에 갇혀가지고 어둠 속에 갇히게 돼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어둠 속에 갇히게 되는 인간의 불행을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오늘 어둠의 속성을 버려야 됩니다. 오늘 타락한 인간의 그 어둠의 속성, 죄악의 속성, 죄악의 욕구, 그런 그 따라가다가 인간은 구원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죽음이 된다고 했는데, 욕심의 단지는 밑빠진 독과 같이 다오다오 하는 그 욕심의 욕구를 채울 수 있는 항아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국 그것은 잉태하여 죽음이 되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러한 타락한 욕심의 어둠을 벗어버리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되고 그리고 구원의 여정을 가야 되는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된 사실을 부정하지 말아야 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고 했으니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죄악의 사슬에서 풀어줄 수가 있고 해방하실 수가 있으며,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벗어나서 빛 되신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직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 되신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가 가는 길에 빛입니다 하는 시인의 고백처럼 오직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순종하여 따라가는 그런 빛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